아, 이분은 이제 사월 이천십삼 년 사월 십칠일 날 강남통신, 저 중앙일보 강남통신에 나온 건데요. 어, 명당해서 어, 재공축 풍수 상식을 이제 뒤집다는 내용으로 어, 이제 커버 스토리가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어, 한번 보시면은 이제 그림을 넣어갖고 이게 조금 설명을 했어요. 그래서 풍수적으로 얘기가 이제 좀, 어, 풍수적 이론을 요번엔 좀 많이 넣었더라고요. 그래서 보시면 풍수에서 어, 기본은 배산임수, 그러니까 산을 등지고 물을 이제 임하는 거죠. 아, 일반적으로 이제 도로나 이런 데서는 그 도시에서는 어, 쉽게 얘기하면 물을 이제 도로로 보고요. 또는 낮은 걸로 보고 산은 좀 높은 걸로 봐서 뒤, 뒤가 조금 높은 듯 낮은 조금 낮은 듯한 그런 상가를 이제 배산임수로 많이 봅니다. 아, 강변 아파트는 북쪽으로 강을 등지고 있기 때문에 북향집을 지어야 하네. 남향집을 지으면 배수진이 되기 때문에 큰일이다. 이런 얘기는 이제 배산임수가 아니고 배수임산으로 이제 된다는 얘기죠. 이제 그걸 이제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보시면 모름지기 사람이 살기에는 남향집이 진리죠. 햇볕을 잘 받고 집에 온기도 들고 낮에는 음 뭐야 빨래도 잘 마르고 북향집은 음 찜찜하고 어 난방비도 더 많이 나온다 하고, 또 옆에 보시면 금성수라고 해갖고 어 그쪽은 방궁수 지역이고 이쪽은 금성수네 해갖고, 방궁수는 이제 지금 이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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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이 이제 예, 방궁수죠. 물이 이제 등, 등진다 그 얘기입니다. 방궁수, 이쪽 금성수는 그 금성수같이 감싸고 도는 거. 그래서 금성수에 살아야 부귀해지고, 방궁수는 돈이 모이지 않고 도둑이 들고 자식이 집을 나가, 나가고 좀 뭐야 음란한 풍, 풍속이 유행한 곳이다. 그래서 주로 이제 방궁수에는 집을 안 짓습니다. 도로도 마찬가지로 그 곡선도에서 곡선도로에서 이제 안쪽으로 품는 쪽에다 많이 듣고요. 그런 쪽이 또 돈이 많이 되고, 어, 반대로 된 데는 보통 돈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교통사고도 많이 나죠. 그래서 방궁수, 또 도로로 볼 때 곡선도로도 그런 얘기입니다. 자, 반포 잠실 명당된 까닭은 해갖고, 어, 강남서 어, 뒤집힌 풍수 상식 해갖고 이제 이게 좀 나왔는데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풍수를 사주팔자와 똑같이 보는 사람이 적지 않다. 우주 어, 비행마저 현실적인 첨단 시대에 정해진 명당이나 정해진 운명이 도대체 말이 되느냐 하는 어, 심리의 발현일 것이다. 어, 그러나 풍수의 본질은 운명론이 아니고 오히려 운명을 적극적으로 바꾸는 것이다. 최창조 서울대 지리학 교수 등 많은 풍수학자가 길지, 그러니까 좋은 땅 얘기하는 거죠. 어, 길지, 흉지를 교과서적으로 따지는 풍수 근원주의에 빠지지 말, 말라고 조언한 것도 다 이런 이유이다. 지기, 즉 땅의 기운을 받을 수 없는 어, 고층 아파트가 아, 들어서고 또 그 고층 아파트를 또 밀어내고 더 고층 아파트로 재건축하는 오늘날 풍수가 응용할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하다. 어, 지기, 즉 땅 기운을 어, 아니, 어, 재건, 어, 재건축하는 풍수의 유언이다. 이른바 어, 풍수에서 흉지지만 어, 값비싼 현대 도시 명당으로 다시 태어난 많은 아파트 단지가 이를 증명한다 해놓고 이제 풍수 이론이 조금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좀 한번 읽어보시면요. 어, 탈신공 개천명은 어, 하늘의 이게 그, 그 기운 또는 그런 조화를 공, 공은 이제 일종의 조화죠. 이게 천지인 삼재가 모여서 된 게 공입니다. 그래서 개천명, 천명을 바꾼다 이런 뜻으로 해서 풍수에는 그 운명 개천론이 많습니다. 그래서 탈신공 개천명에서 해석하면 신이 할 수 있는 일을 빼앗아 하늘이 정한 운명을 바꾼다는 뜻이다. 자연의 이치를 거역할 수는 없지만 풍수만은 이러한 천지조화에서 벗어나 하늘이 정해진 운명마다 바꿀 수 있는 의미를 담고 있다. 중국의 동진시대 곽박이, 이분이 이제 처음 풍수를 어 이제 체계화한 사람입니다. 풍수서, 장서, 또 일명 금난경. 이제 금난경은 아주 귀해서 어 아주 그냥 그 비단은, 비단, 낭은 이제 주머니 납니다. 비단 주머니에 넣어갖고 보던 책이다. 그래서 원래 황실에 있던 책입니다. 금난경에서 나온 말로 흔히 풍수의 제일 원칙으로 받아들인다. 최 전 교수는 일부 풍수가는 자연을 건드리지 말라고 하는데 이는 전혀 사실이 아니다. 풍수를 구지법, 땅을 구하는 법이라 부르는 것도 알 수 있으니 객관적이고 정해진 명당은 없다고 말한다. 명당은 자연 그대로 방치된 상태에서 우리가 찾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인공을 써서 만들어 나가야 한다는 해석이다. 한국 특, 특유의 비보 풍수 역시 이런 시각을 갖고 있다. 땅에 결함이 있으면 비보, 도움이 필요한 자를 정하고 조치를 취해 나쁜 것을 막아준다는 것인데 터의 좋고 나쁨을 차별하지 말고 상대적인 걸 중시하는 한국적 풍수 개념이 전통을 드러내고 있다. 이런 해석을 염두에 둔다면 어, 배산임수라든지 예, 금성수라는 식의 지극히 상식적인 명당 조건이 과연 현대 도시에서 어떻게 적용될 될 수 있는 걸까? 방공수, 강의 흐름이 활처럼 구부러져 땅이 움푹 들어온 것 등 이른바 흉진의 현대에 이르러 과연 명당으로 탈바꿈할 수 있을까? 그리고 건물을 헐어내고 새로 올리는 재건축은 과연 풍수에 어떤 영향을 어, 주는 걸까? 이런 궁금증을 풍수 키워드 중심으로 살펴봤다. 그랬더니 강남 삼 구 지역 단지는 이런 상식을 뒤집은 곳이, 뒤집은 곳이 적지 않았다. 하고 이제 풍수 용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산임수, 한국 자생풍수의 개념, 산을 등지고 물을 바라보는 조건을 말한다. 풍수지리에서 가장 이상적인 어, 으로 평가하는 명당의 조건이고요. 금성수는 흐르는 물 줄기가 허리띠 찬 것처럼 땅의 혀를 둥글게 감싼 땅, 풍수에 높게 평가하는 형세 중 하나로 부귀한 기운을 받을 수 있다고 보고, 방공수는 금성수와 반대로 어, 풍수지리에서 땅이 움푹 들어가 마치 활처럼 안쪽을 겨냥한 형상이라 부정적으로 보고, 여, 연화반계는 연꽃이 반쯤 핀 형상, 일부만 명당 조건을 갖추고 있는 절반의 명당을 말하기도 하고요. 연꽃 핀 것 같은 형태를 또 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형국론에 가면 어, 연화반계형도 있습니다. 자, 배산임수 대 배산, 배수임산. 그러니까 배산임수는 등을 산을 지고 앞에 물을 했는데, 배수임산은 물을 등지고 앞에 산을 임한 거, 이제 거꾸로죠. 이제 그러니까 어, 강남 음, 어, 아파트 단지는 지역을 불문하고 대부분 풍수 상식과 반대적으로 졌다. 즉 풍수적에서 가장 이상적인, 응? 이상적으로 꼽히는 배산임수, 즉 산을 등지고 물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거꾸로 어, 강을 북쪽으로 두고 대모산, 우면산을 남쪽으로 둔 배수임산이기도 하다. 초등학생도 아닌 풍수기초에 어긋난 것이다. 최정대수는 옛부터 어, 햇빛을 많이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볼 수 있는 남향집, 동향집을 최고 명당으로 봤다. 오죽하면 삼 대가 덕을 쌓인 곳이라는 말이 나왔겠느냐고 말했다. 그러나 이는 이론일 뿐이다. 신성현 기풍수 지리학회장은 풍수는 자연을 부리는 기술이라며 산이 동쪽이면 집은 서향, 어, 산이 남쪽이면 집은 북향으로 어, 지으면 된다고 말했다. 어, 박씨, 박씨 명당 건축사무소 소장도 남향집에 대한 집착은 잘못된 풍수 상식에 기인한다. 개인적으로 최고의 명당은 북향집인 전북 고창에 있는 인천 김성수 생가라고 말한다. 이정암 도선 풍수명리학회장도 가끔 강남 일부 아파트가 무리하게 남향을 고집해 강을 뒤로 두고 산을 앞에 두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이 풍수에서 가장 피할 수 있는 배수진의 입지라고 말한다. 그는 풍수가 운명을 바꿀 수 있다고 믿는다 해도 무턱된 욕심은 오히려 화를 부른다.
박현주 미래 에세 회장에게 풍수를 조언하는 것으로 알려진 임경택 전 목포대 정치외교학 교수는 인간이 땅을 바꿀 수 없다며 터의 전조 조건을 인정하고 다른 조건을 좋은 쪽으로 맞춰가면 된다. 이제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방공수 대 연화반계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한 겁니다. 어, 한번 읽어보죠. 강의 흐름은 명당이냐 아니냐는 을 가름하는 주요한 요소이다. 압구정 현대 아파트가 강남에서 특히 명당으로 꼽히는 이유도 한강을 튀어나온 방, 금성수 지역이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농, 거꾸로 움푹 들어간 방공수 지역은 어떨까? 이런 풍수에서는 분명히 길지는 아니다. 어, 한 풍수 전문가는 화살이 나를 향하는 것처럼 위험하다. 고지 어, 대한, 대동풍수학회장도 한 책을 이용하면서 방공수가 지나면 재산이 빈해진다는 얘기도 있다고 어, 둘러 말했다. 그런데 강, 강남 삼구의 대표적인 방공수 지역으로 일컫는 서초, 반포, 주공 일 단지는 최근 재건축 기대감으로 맞물려 평당 어, 사천구백까지 치솟아 강, 집값 비싼 강남 지역에서도 최고가입니다. 강에 좀 더 떨어진 지역이지만 어, 반포 이 단지 자리에, 자리에 재건축한 래미안 어, 퍼스티지 역시 큰 범주 내에서는 방공수가 된다. 그러나 살고 싶어하는 최고가 아파트인 건 역시 마찬가지다. 반포동은 지난해 십일월 기준으로 아파트 평당 가격이 삼천오백 원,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등 전통 고가 아파트에는 압구정동을 제치고 부동산 왕좌에 오르기도 했다. 양만열 어, 동방대 대학원 교수는 강남 삼 구 명당 아파트로 래미안 퍼스티지와 삼 단지를 재건축한 반포 자이를 꼽기도 했다. 그는 래미안 퍼스티지는 움푹 파인 곳에 위치하지만 앞에 반포천이 흘러 물 기운, 재물을 끌어들인다며 꽃이 절반쯤 핀 연화 반개형 명당이라 말했다. 절반의 명당이라는 얘기다. 이제 했고요. 예. 다음 페이지로 이제 다음 면으로 넘어가면 예, 팔학군 이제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팔학군에서 어, 교통 편리하지, 학군 좋지, 치안 좋지, 예, 반포 잠실만 한 곳이 없다. 비싸고 좋은 반포캐슬, 반포 자이, 레, 래미안 퍼스티지 같은 아파트도 많이 지어졌고요. 잘 나가는 사람이 얼마나 산다고 이렇게 많이 말씀을 했고요. 그리고 전망도 어, 이렇게 뭐 로얄층은 좋다. 그래서 깝깝한 도시보다 탁한 로얄층이 최고다. 그래서 공기도 맑고 햇볕도 더 잘 받는데 돈을 더 주더라도 로얄층을 사야지 무슨 말이냐. 이제 이런 얘기가 있는 반면에 또 이제 명당에 보면 지기 효과를 누리려면 아래층에서 살아야 되니까 일, 이 층이 좋고, 양보에도 어, 나무 정도 높이 오 층 더 올라가면 명당에 살아봐야 말짱 좋지 않다. 이렇게 또 이제 풍수가들이 얘기를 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여러 가지 이제 학설이 있는데 어, 땅에 가깝게 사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그 다음에 이제 삼, 지기와 양기 이렇게 이제 이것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조선 때 지은 역사서 고려사의 한토막 해갖고 고려 충렬왕 때다. 왕이나 어, 왕이라 위신을 높이겠다고 누각을 높게 세우자 천문 역학 등을 다루던 관서인 관우서가 반대했다. 중국 풍수를 들어온 신라 승려 도선이 지은 도선밀기를 이용해 높은 집을 지으면 쇠락한다는 이유였다. 산 같은 높은 지대는 양기운을 갖는데 높은 지역을 지어 양기운을 더해주면 어, 풍수상 맞지 않는다는 주장이다. 이런 원칙은 조선대까지 나왔다. 그래서 어, 심승희 청주교대 사회학과 부교수 서울스토리를 봐도 우리나라 주택은 근대 이전까지 농촌뿐만 아니라 도시에도 대부분 단층 형태에 있다. 신 교수는 책에서 이 층 이상은 온돌 설치가 어렵기 때문이라는 설도 있다. 며 우리나라는 산지가 많아 수평적인 건물이 음양의 조화에 맞지 않기 때문에 풍수적 설명도 있다. 인근 중국이나 일본에서는 이 층, 이 층 전통 주택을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것과 대조적으로 유독 우리, 우리는 단독주택을 고집해 우리 역사에 비춰보면 아파트 문화는 더욱 이해하기 어렵다. 특히 풍수 측면에서는 보면 완전히 상식을 벗어난 선택이다. 그럼에도 천구백칠십 년 본격적인 강남 개발과 함께 모두가 아파트를 열망하게 그 이유는 간단하다. 경제적인 위치를 높여줬기 때문이다. 운 좋게 분양만 받으면 날, 날이 갈수록 껑충 뛰는, 음, 껑충 뛰는 부동산 가격에 월급 통장만으로 가질 수 없는 부를 어, 누렸기 때문이다. 지어진 지 이삼십 년 지나 노후화된 아파트에 눈독 들이는 이유도 똑같다. 대건축되면 평수가 넓어지고 아파트가 배 뛰어 돈도 벌, 벌 거라는 기대감이 풍수상식을 눌러버린 것이다. 그렇다면 이런 고층 재건축 아파트는 정말 풍수적으로 잘못된 선택일까? 강항구 대한풍수지리학회장은 지구는 거, 거대한 자석이라 땅에 지기가 흐르는데 이를 가우스라고 한다. 사람은 지기를 받아야 하는데 지표 사 층만 올라도 반감되므로 고층은 좋지 않다. 고 말했다. 높을수록 값이 비싸는 로얄층이 풍수면에서는 흉지에 가깝다는 말이다. 그러나 최 전 교수는 하늘의 기운도 있다. 하늘의 기운을 잘 받는 것이 로얄층이라고 말한다. 그는 또 사람에 따라 누구는 땅의 기운을 잘 받고 누구는 하늘을 더, 더 받는다고 고층이나 저층에 거주하는 건 단 순전히 사람의 취향이라고 어, 덧붙였다. 그리고 이제 풍수로 본 이제 기업 빌딩 이제 이렇게 해갖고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에셋 옛 주전소. 주전소는 옛날에 동전, 그러니까 돈 만드는 자리죠. 요새로 얘기하면은 이제 지폐 만드는 자리에 사옥을 지었다. 그리고 에스케이는 불기운을 막으려고 물을 상징하는 거북이 또는 뭐 해태를 많이 넣습니다. 불기운을 먹는. 자, 한번 읽어볼까요? 집터뿐만 아니라 어, 기업 사옥을 정했다 풍수를 따진다. 김민철 건국대 부동산 아카데미 교수는 풍수에서 가장 민감한 직업군은 아마 기업인일 것이라며 사옥을 짓거나 건물을 살 때 어, 지간의 조언을 중요시 여긴다고 설명했다. 특히 창업주가 이런 경향이 강하다. 박현주 미래에셋도 그중에 한 사람이다. 이천십일 년 새 사옥을 을지로 센타원 빌딩으로 정할 때 풍수를 고려했다는 얘기가 여의도 증권가에 파다하다. 지간들은 이 자리는 조선소, 조선시대에 돈을 만들던 조선소 자리라며 돈이 모이는 곳이라고 입을 모은다. 이천 년 사옥인 삼성 M, M타워, 미래에셋타워를 정할 때도 길지를 찾아다녔다고 한다. 지, 지하철 역삼역에서 테헤란로를 따라 내려온 기, 물기운이 삼성 사거리에 모인다. 삼성역 사거리. 한 소리를 듣고 인근 빌딩을 구했다는 풍이다. 이 건물은 이천구 년 매각했다. 박 회장 주변에서는 사, 사옥터뿐만 아니라 기 전문가가 기의 흐름을 관찰하여 박 회장 집무실에 집기를 배치했다고 말한다. 박 회장의 책상, 의자, 회의실, 테이블 기, 등을 기흐름을 조정해서 조형했다는 얘기다. 일부는 여의도가 금융증권가가 된 것도 풍수로 설명한다. 어, 양만열 동방대 대학원 교수는 여의도는 북, 북쪽으로 해서 내려온 북악산 지맥과 속리산에 올라온 관악산 지맥이 마주하는 곳이라며 엄청난 기가 응축되어 있다. 좋은 기가 많, 많이 모이는 곳이지만 그만큼 기가 세기 때문에 이를 이겨낼 사람이 들어와야 한다는 의미다. 일부는 금융회사가 가장 적당하다고 본다. 그러나 여의도의 센 기가 싫어 여의도에 입성하지 않는 어, 증권회사도 있다. 그런가 하면 서린도 에스케이 사옥은 거북을 형상화했다고 한다. 거북의 어, 건물 내구등에 거북, 거북발 문양이 있다. 또 후문에는 꼬리를 하는 삼각형 문양이 그려져 있다. 후청, 청계천으로 방향으로 나 있는 정문에는 거북이 모양을 표시하는 검은 돌에 하얀 점 여덟 개가 새겨져 있다. 이 점은 한우를 뜻한다. 고, 고재희 풍수 지리학회장은 국내 기업 중 선두에 서겠다는 의지가 엿본다. 거북이 형상화한 이유는 어, 빌딩 부지, 부지가 불기운이 강한 것이기 때문이란다. 불, 불, 불을 누르기 위해서 물기운인 거북이를 비보책, 나쁜 기운을 막는 방법으로 써야 했다는 얘기다. 건물 정문을, 정문을 청계천 방향으로 둔 이유도 물의 기운이 들어오게 하려는 조치인 것이다. 돈을 다루는 기업뿐만 아니라 검찰, 정부 등 주요 기관도 풍수에 알게 모르게 신경을 쓴다. 서초동 대검청은 이천이 년 정문 청사를 향해졌던 지하주차장의 제일 출입구를 폐쇄하고 본관 정문 출입구를 우회해 들어가는 제이 출입구만 이용하게 했다. 당시 풍수전문가는 정문 출입구, 주차장 출입구와 정문 옆 보조철문으로 기가 새어나가는 일을 막아야 한다고 권하는 것이다. 거기다가 당시 대검 측은 이, 이와 같이 세간의 소문을 부인했다. 하지만 아직도 회자되고 있다. 경기도 군포경찰서 일화도 흥미롭다. 이천사 년 부임한 이정암 군포서장은 어, 서장실 대문 방향을 약간 틀었다. 서장실 위치가 풍수적으로 해롭다는 육살궁에 해당하기 때문이다. 이 전 서장은 대문 방향을 튼 후 해마다 전체 직원 중 십 퍼센트 이상 승진자가 계속 나왔다고 말한다. 이 전 시장은 시장 이후 경무관으로 승진해 경기지발청 지방청 청문감사관까지 올랐고 지금은 풍수 전문가로 활동 중이다.